안나의 다이어리.
감성교복은 교복을 빌릴 수 있는 곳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전에 사실 그렇게 들었거든.
다들 들어와!
풍덩 빠진 여행
가도 됐다.
와!
와우.
와, 워터풀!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지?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계속해서 이 단계 알려드릴게요. 자, 이 단계는 양팔 벌리고 박수를 칠 때마다 물이라고 외치는 거예요. 다 같이 준비 시작! 불! 불! 불!
아니야!
불! 점점 빠르게 불! 불! 불!
와, 진짜 시원하다. 워터풀 또 해봐, 또, 또, 또.
또 알려줄까? 좋아. 마지막 삼 단계 알려드릴게요. 삼 단계는 손을 아래로 내리고 큰 소리로 기를 모아주세요. 준비 시작! 오! 자, 여러분들 기를 모아주세요. 오! 자, 이렇게 모았으면 다 같이 와샤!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와,
와샤!
와, 진짜 시원하다.
깜짝아. 우리한테 안 오는데? 안녕.
근데 어. 우리 이대로 끝내기 진짜 너무 아쉬운데. 너무 너무 아쉽다.
아, 아쉬워 말아요. 슈팅 워터펀 애프터쇼가 있잖아요.
맞아요. 슈팅워터펀 애프터쇼를 즐기실 분들은 모두 마스크 쓰시고 서로서로 사회적 거리두기, 서로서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하시고 여러분들이 즐기셨던 이 객석, 객석에서 신나게 즐겨주시면 됩니다.
그게 뭔데? 그게 뭐야?
네, 여러분 잘 들으셨죠? 애프터쇼를 즐기는 방법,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고 서로 거리 유지 꼭 부탁드립니다.
아, 너 춤췄다는 거? 야, 춤추러 가. 춤춰. 어!
객석에서 신나게 즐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출발해볼까요? 요! 디제이!
야! 나만 두고 가니?
심각한데?
나만 두고 가는
야, 나 머리 괜찮아? 나 왜 이래?
안 괜찮아! 여기 우비를 파는구나. 우린 이걸 입었어야 했어. 맞지? 어, 맞지. 그치? 대박 귀여워. 원 플러스 원이래. 우리도 이걸 갖고 있었어야 됐어. 맞지?
맞지?
<laughs> 이거 만 원이다.
이거 만 원이다?
이게 정...
정문에 가면 만 육천 원짜리 만 원이야.
왜? 왜 달라?
여기는 워터펀 금방이고 거기는 거기서 사는 사람
아, 미리 준비하는 자에게 혜택이 있나니.
잘은 모르는데 거기가 만 원이야.
아, 그렇구나. 아, 너무 귀여워. 화면상으로 거의 마른 것 같은데?
응, 나 다 말랐어. 나 너도 머리 괜찮아.
다 말랐어요. 뽀송뽀송. 얘도 찍어주자, 이렇게. 집중. 사진에 대한 열정.
열정인데 결과물이 충실하고.
내가 햇빛 가려줄게.
고정의 예나 지유. 여기 중앙. 나 지금 이미 십만 원 썼다니까?
근데 교복을 사버리면 맨날 같은 교복만 입어야 되잖아.
그것도 싫어. 그거는 너무 촌 싫어.
나는 네이비에 화이트인데.
아, 진짜? 어. 나는 회색. 이상한 체크.
귀여워. 애기 봐.
내가?
뭐라고? 너 무슨 말 하지 않았어?
예나 처음이랑 좀 많이 달라졌어.
<laughs>
나 좀 실망이야.
귀여워!
진짜 나 상처받았어.
귀여워! 귀여워! 우와!
우와, 최근 찍고 놀러 올래? 안 찍어.
나 머리 하얀데?
하나, 둘, 셋.
그냥 막 찍어, 차라리.
자, 한번 손소독 하시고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가자! 할 수 있다! 어, 완료 좋아, 완료 좋아요.
야, 나,
Good, good.
야, 나 왜 긴장돼?
센스 있게. 좋아요, 좋아요, 좋아. 그래서 보보리 슛! 아, 조금만 더 멀리 해볼까요? 파이팅 슛! 어, 한 번 더, 슛, 슛! 아이고, 한 번 더. 맞아. 머리를 괜찮아요.
나 열받아요.
파이팅! 에이! 뿌뿌뿌뿌, 슛! 어! 너무 아깝다. 감사합니다.
열받아.
얘나 귀엽죠? 여러분, 얘나 귀여운 거 빨리 알아야 돼.
아, 신난다. 아, 재미난다. 왜 피하지 않는 거야, 쟤는? 애기랑 부딪힐 뻔했어. Let's do this!
Prevention announcement. Here at Everland, while watching the shows. In addition to wearing masks, between yourself.
자, 오 번 레버부터 내려갑니다. 네, 돼 있어요. 자, 레버 잡아주세요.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자, 계시다면 트위스트 출발 준비 완료.
동글동글 ready.
동글동글 I'm ready. 트위스트. 자, 이용하실 때 고개는 들고 허리는 펴고 바른 자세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레버 안쪽으로 팔을 넣지 마시고 바깥으로 빼서 손잡이를 꽉 잡아주세요. 자, 트위스트 출발합니다. Let's go!
아, 이게 <laughs> 내가 안 들어가면 계속 이러고 계실 것 같네. 드세요. 더 가벼운 게 내 건데. 아, 아 아니네. 오늘은 내 거. 썸머헤이. 들어가 먼저. 힘들어.
얘나 귀엽죠? 여러분, 얘나 귀여운 거 빨리 알아야 돼.